한반도에 원숭이가 멸종한 이유.
한반도에도 원숭이가 살았다는 거 알고 있었어? 지금은 완전히 멸종했지만 예전에는 한반도 곳곳에서 원숭이들이 뛰어다녔다고 함. 근데 왜 지금은 한 마리도 안 남았을까? 천구백칠십삼 년 부산 용두산의 한 동굴에서 구석기 시대 짐승 화석이 발견됐는데 거기서 짧은 꼬리 원숭이 뼈가 나온 거야. 이게 이삼십만 년 전에 한반도에 원숭이가 살았다는 결정적인 증거라 함. 근데 왜 멸종했을까? 여러 가설이 있는데 그중 가장 유력한 게 기후 변화설이야. 원래 한반도는 따뜻한 아열대 기후라서 원숭이들이 살기 좋았는데 점점 기온이 내려가면서 원숭이들이 버티기 힘들어졌다는 거지. 반면 일본 원숭이들은 다르거든. 얘네는 한반도 원숭이랑 유사한 종이었지만 일본에는 따뜻한 온천이 있어서 겨울에도 살아남을 수 있었어. 환경에 적응한 일본 원숭이들은 지금도 잘 살고 있지. 근데 기후만 문제가 아니야. 한반도에는 호랑이 같은 대형 맹수들이 많았어. 일본에는 고양이과 맹수들이 거의 없었는데 우리나라에는 호랑이, 표범 같은 포식자들이 겁나 많았다고. 이러니 원숭이들이 안전하게 살기가 어려웠겠지. 그리고 또 하나, 원숭이들이 인간의 먹잇감이었을 가능성도 높아. 당시 인류가 사냥감을 찾다 보니 원숭이도 좋은 단백질 공급원이 됐을 거라는 거임. 그러니까 한반도 원숭이가 살아남았을 확률 거의 영 퍼센트였던 거지.